아, 뭐야, 아니 이거.
물고기.
아, 이게 키보드가 원래 텐케이스만 쓰다가 이거.
아내사님 별풍선 33개 상호는 역시 잔잔한 게임이 잘 어울려 성장 후 캐리 가자.
아지르 징크스 잘 크고 있어서. 아, 이거 진짜 이거 버그 같은데?
아니, 아.
아, 나 빨리
와!
아니, 이거, 아, 진짜 일부러 누른 게 아니라 진짜 버그 같은데?
점상호 왜 이렇게 됐냐?
와. 심하네, 이 사람.
아, 이거 진짜 이상하다.
아, 또 웃었어.
아니, 왜 그래, 진짜.
아니, 뭐해.
왜 그래?
와, 진짜.
아니, 궁, 아니.
아니, 뭐 하는 거야? 자꾸 왜 자꾸 궁 쓰는 거야?
아니, 궁을 세 번을 날리냐, 어떡해.
아, 그러니까. 전판에 니달리로는 안 그랬잖아.
나도 이런 적은 처음이네.